없이 내버려둬도 제가 해서 이런 사례는 뭐 저희 그 이제 강사로 나오신 분인데 굉장히 영어를 잘해가지고 외국에서 오래 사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한 번도 안 나가봤대요.
말로 하면 안 들어요.
제주도도 안 가봤대는데 영어를 무지무지하게 해서 물어봤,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그 부모가 저 지방에 사시는 분인데 그 교육에 관심이 있는데 어렸을 때부터 자기 방에는 장난감 해놓고 그냥 쉬운 영어책이 그냥 이렇게 널브러져 있으면은 자기는 놀다가 그것도 일종의 장난감에 일부러 책을 이렇게 보고 읽지도 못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을 쭉 지나다 보니까 자기, 자기는 영어책은 나하고 가까운 거야 라는 의식이 생겼대요, 이제.
네. 개념으로.
그래서 하다 보니까 재미도 있고 또 학교에서 배우던 재미 이러다 보니까 자기가 영어를 잘하게 됐다. 그래서 그게 같은 얘기가 뭐냐, 그냥 환경이에요. 이렇게 조성되면 되는데 어머님들이 그걸 갖다가 뭐 특별히 아이들 이래가지고 영어를 뭐 가르, 저, 우리 애들 영어 교육 이게 아니고 하면은 그 자체로서 아이가 흡수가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굉장히 민감한 때고 흡수 잘하는 데거든요, 이제. 근데 어머니가 맨날 화투 치면 걔 아마 그거 맨날 도박장가 될 거예요, 이제. 근데 그 나이 그걸 보여주면은, 아, 영어는 당연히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는요, 어떤 교육보다도 값진 그 교훈이거든요, 이제.
아,
그래서 그거 자체가 사실 두 분이 그, 그, 이 스타디 끌어가시는데, 그 일종의 그 부수적인 효과인데, 부수적인 효과지만 사실은 아마 자녀들 조금 더 크면은 아마 그게 메인이 될 거예요.
네. 예.
애 영어 잘해야 되는 게 생기는데, 그 밭을 지금부터 이제 갈고 계셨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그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자, 우리 교수님께서 상당히 현실적인 예를 또 주셨는데요. 근데 뭐 방금 우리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환경이 중요하다. 그만큼 일반 그 스터디 그룹 하는 대학생들과 직장인들과는 다른 케이스거든요. 음. 대학생은 취업을 위해서 또 스터디 그룹을 하고, 뭐 직장인들은 또 승진을 위해서 스터디 그룹을 하는데, 어머니들 같은 경우는 지금 방금 또 어머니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들과 함께 공부하다 보니까 같은 스터디 그룹이라도 약간 다른 전략이 필요할 것 같은데, 한희 선생님, 이 방송 보고 계시는 다른 그 어머님들,
네, 그쵸.
네.
스터디 그룹을 만드실 분들을 위해서 뭐 어떤 조언 같은 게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네.
전략적으로요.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는 내 실력 완성인데 지금 만약에 여러분 어머니들이 실력 키우셔가지고 어, 유학을 가고 새로운 사업을 하겠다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영어 키워서 내가 내 인생에 새로운 개척하겠다 그러면 가정에 문제 생기는 거예요, 그럼요. 우리의 그, 그 전략이 애한테 대한 초점이 갈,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꼭 그 아이가 앞으로 장래에 필요한 건 아까도 말했듯이 아웃풋이에요.
네.
걔가 다른 사람 앞에서 자기 의견을 잘 말할 수 있어야 되고 자기 생각을 잘 써서 뭐 에세이라는 것도 잘 쓸 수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 부모가 그 아이만큼 잘할 필요는 없어요. 부모가 한 십만 보여줘도요, 아이는 육십, 칠십까지 끌어냅니다. 그래서 전략이라고 한다 그러면 그 각자 공부할 때 어려울지 모르지만 내가 요 말하기를 공부해서 우리 아이가 어떤 효과를 볼까?
음.
내가 요 쓰기를 공부해서 우리 아이를 어떻게 컨트롤 해줄까? 그러면 엄마들은요, 훨씬 공부 효과가 높아져요. 음. 제가 수업을 하거나 강의할 적에요, 이거 외우세요, 외우세요, 외우세요. 수십 번을 해도 안 외워요.
네.
근데 요거, 요거 다음 수능에 나와요. 요거 다음 학기 말, <laughs> 요거, 요거 다음 학기 말고서에 어, 요거, 요거 학기 말고서 지문으로 잘 나와요.
네.
요거 고등학교 선생님이 아주, 아주 좋아하는 문법이요. 그러면 뭐 이 초도 안 돼서 외워요.
어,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래서 전략, 저, 이게 어머님의 한정된 전략이에요. 대학생이나 일반인은 다를 수 있어요. 그건 자기를 위해서 하니까 어머님 같은 경우는 본인이 공부한 게 원하든 원하지 않든
네.
네.
아이한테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돼 있고요. 이왕, 이왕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걸 많이 줘야 되니까 이 아이가 장래에 필요한 게 잘, 잘 말하고 잘 쓰는 기술이 필요한 거죠. 그쪽으로 신경을 좀 쓰면 지금 애들이 받는 도움보다 좀 더 좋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전략이라 그러면 일 단계 전략은 그걸로 세우시면 돼요.
음.
네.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 많은
네.
네.
어머님들께서 그래, 돈도 절약할 겸 <laughs> 내가 먼저 배우자 이런 생각 많이 드실 건데 우리 방청석에 앉아 계신 우리 어머님들도 고개를 끄덕끄덕 하고 계세요.
맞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궁금한 점 있으면 저희가 질문할 기회를 드릴게요.
네, 어떤 분 마이크 드시고.
네. 아, 예.
대치동에서 온 이혜영입니다. 처음과 비교해서 지금 영어 실력은 얼마나 향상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실력 향상이 얼마나 되셨는지 누가 대답해
네, 이영미 씨.
예, 제가 제가 제 경우를 말씀드리는 것보다는요, 저기 저희 같이 함께 공부하시는 멤버였던 분 한번 이렇게 얘기를 드려볼게요.
주시겠어요? 네, 네. 네, 예.
그분은 이제 저희가 공부하기 전에 미리 자료를 올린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인터넷을 보고 그걸 출력해서 이제 공부를 해오는 시기거든요.
네.
음. 근데 그분은 집에 프린터기가 없었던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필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불편해가지고 필사를 한 거예요.
와.
그러니까 그만큼 정성을 그분은 들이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물론 그분은 불편했지만 그분은 어떻게 보면 그것 때문에 더 공부를 하신 경우거든요.
음. 아, 쓰는 게 제일.
그래서 저희가 그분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리딩을 했었는데 힘들어하셨어요. 맨 처음에는.
음.
이게 가다가 좀 막히고 또 가다가 막히고 이랬던 경우거든요.
네, 네.
근데 일주일에 한 번밖에는 되지 않았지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예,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세 달이 지나고 하니까 그분이 어, 어느 면에서 리딩에서 그 트셨어요, 이제.
네.
예.
음.
그래서 그분의 목표는 그거였어요. 이제 본인도 공부를 하고 내 아이도 가리키고 그리고 좀 큰 수준은 아니지만 목표가 자기 영어에 관련된 직업을 갖는 게 그분의
음.
음.
목표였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분이 지금은 어, 스터디를 나오고 싶은데 못 나오세요.
네.
왜냐면은 <laughs> 영어에 관련된 직업을 하고 계세요.
예.
아하, 강의를 하시나요?
네, 그래서 아 그래서 유치원에서 아이를 가리키고 있어요. 아이를.
어.
네.
그래서 그분은 영어 스터디를 지금도 막 그리워하고 있어요. 근데 예, 기회가 되면 나오고 싶은데 그것 때문에 지금 못 나오신 경우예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처음에는요, 다들 다 영어 울렁증이 다 심해서요.
네. 음.
못 하세요. 정말 나는 그러면 I, I 그것도 못 하시거든요.
음. 아이.
네. 그럴 때마다 그분 얘기를 꼭 저는 이제 멤버들, 시, 특히 신입 회원들한테 말을 해줘요.
음.
아, 이런 분이 있었는데 이런 분이 이렇게 되었더라고. 그래서 이 얘기는 꼭 항상 하는 에피소드예요.
네. 근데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 배출하는 <laughs> 양성 그룹이 되셨다는 말씀이에요.
네. <laughs> 네.
또 질문 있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대치동에서 온 조명순입니다. 혹시 운영비는 어느 정도 드는지 어, 따로 혹시 그 회비를 걷어서 운영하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아, 예.
이춘자 씨?
어, 저희가 공부하는 곳이 이게 집 근처에 있는 북카페예요. 근데 그 안에 또 운이 좋게도 세미나실이 있고 화이트보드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세미나실을 하다 보니까 이제 몇 년째 하다 보니까 저희, 저희를 왜 그날은 항상 날짜를 비워주시더라고요.
비웃으세요.
예. 그래서 저희는 운영, 그리고 스터디다 보니까 또 엄마들이 솔직히 스터디 나온 엄마들이 돈을 들여서 하는 것도 솔직히 가정주부 입장에서 좀 부담스럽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 그냥 그날 그 북카페니까 일단 차는 마셔야 되니까.
커피.
예, 그래서 자기 먹을 음료값하고 이제 스터디 끝나고 나서 이제 같이 시간이 되면 식사까지 같이 하거든요.
네.
그러면 식사비까지 해서 가지, 자, 각자가 먹을 것만 가지고 와서 그날 같이 하고 각자 부담을 하는 식으로 하고 있어요.
네.
아유.
그렇게 큰 돈은 안 드는군요.
예.
네.
아.
자, 어떻게 보면 지금 어머니들의 스터디 그룹이 어머니들의 마실, 또 어머니들의 영어 실력 향상, 또 자녀들의 또 자신감 회복이라는 네.
음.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요.
네.
한문섭 교수님 이 방송 보고 계시는 어머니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죠. 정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기법은 참 많이 있는데 그 아까 한인 선생님 말씀대로 가끔씩 어, 이게 전문가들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떤 인연이 되면은 슬쩍 한번 차 한잔 하시죠.
모셔서.
이렇게 말을 들으면은 그러면 굉장히 좋아요.
네.
뭐가 좋은가 하면 심리적인 안정이 좋아요. 왜냐하면 다 아까 영어 전공 아니라니까 우리가 이거 맞게 하는 거야. 이런 불안감을 최소한 해, 해소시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효과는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한인생 선생님부터 먼저 모시시죠, 한번. 네.
네, 불러주세요.
네, 이게, 이게 그림이 잘 맞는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아, 저 말한 건 지켜요.
어, 말한 건 지키시니까.
<laughs>
아, 그럼요.
어머, 저, 저 좋아하시는, 지금 말한 건
좋아하시는
아, 아, 진짜.
지킨다 하시니까 막 옆에 우리 두 분께서.
그렇게 특한 거 돼요.
네.
그래서 내가 힘들 때가 많아요.
네.
<laughs> 말했대, 말한 거 지키느라고. 아, 진짜 불러주세요.
진짜.
네.
갔다 와서 내가 갔다 와서 또 말씀드릴게요.
아, 예. 아주,
어떤지.
좋습니다.
아주 훈훈한 마무리로 저희 Mom's Talk <laughs> 됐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김포 영어 스터디 모임의 이영미 씨, 이춘자 씨, 그리고 한희 선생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함께해 주신 한문섭 교수님과 안문현 씨에게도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추울 때는 아, 집안에 이렇게 웅크리고 있었는데 요즘에는 왠지 막 바깥으로 막 나가고 싶은 계절이에요.
네.
예.
정말 날씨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해를 품으십시오. 햇볕이 디, 비타민 D 생성에 좋다고 하죠.
해를 품은, 네, 알겠습니다.
네.
건강한 주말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